간병인보험, 이번에 대란이 있었던 거 아시죠? 최근 보험사들이 일제히 간병인 사용일당을 축소하면서 기존에 이십만 원까지 가입 가능했던 구조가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여러분은 잘 가입하셨나요? 이미 하셨다면 정말 다행이고, 하지만 타이밍을 놓쳐 가입하지 못하셨거나 이제야 관심을 갖게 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축소 이전 간병인보험 보장과 경쟁력 있던 간병인보험사들의 특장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금도 가입 가능한 전략 플랜 두 가지와 함께 가입할 때 꼭 확인해야 할 조건 세 가지 실전 정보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간병인보험은 크게 두 가지 구조로 나뉩니다. 바로 비체증형과 체증형인데요. 비체증형은 가입 당시 설정한 보장금액이 끝까지 유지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서 간병인 일당 십오만 원, 요양병원 오만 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 칠만 원, 이게 끝까지 유지되는 거고요. 반면 체증형은 시간이 지날수록 보장금액이 점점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이십 년이 지나면 각각 최대 삼십만 원, 요양병원 십만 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 십사만 원까지 체증됩니다. 오 년마다 순차적으로 오르는 방식이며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십오만 원에서 시작해 오 년 뒤 십팔만 원, 십 년 후에는 이십이만 오천 원, 십오 년 후에 이십칠만 원, 이십 년 후에는 최대 삼십만 원, 십 년만 유지해도 이십이만 오천 원을 보장해서 지금은 신규로 가입조차 불가능한 이십만 원 이상 보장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간병인 보험을 이미 가입한 분이더라도 이번 영상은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설계는 간병인 보험의 한도가 축소되기 이전 가장 높은 금액을 보장할 때 가입을 했던 제 고객분들의 설계입니다. 모두 간병인 보험으로 가장 경쟁력 있던 상품입니다. 각각 그 특성이 다른데요. 우선 세 보험사 모두 가족 간병인을 고용해 사용이 가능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세 상품 모두 구성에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동일하게 기본적으로 납입 면제, 납입 지원이 들어가고 간병인 사용, 요양병원 서비스 간병인 사용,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병동으로 구성된 가장 기본적인 간병인 보험 구성입니다. 먼저 일 번 상품의 경우에는 고연령층 고객님들도 한도가 높게 들어가고 가입 후 바로 보장이기 때문에 고연령층 분들께서 가장 유리하고 선호하시는 구성이었습니다. 특히나 이 기능은 유병자 상품에만 있고 유병자 상품이 저렴했다는 장점도 있어요. 이 바로 보장이 너무 좋은 게 가입 직후부터 바로 보장을 해주는 건데요. 기존 고객님 아버님 가입을 도와드렸었는데 일월 달에 가입하셨던 분이 이월 달에 병원에 갑작스럽게 입원을 하게 되시면서 약 십 일간 간병인을 사용하게 되셨는데 가입한 지는 채 두 달이 되지 않았지만 이 바로 보장의 혜택을 받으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고령자분들께 유리한 상품이었죠. 이번의 경우 체증형으로 낮은 연령층 분들께 가장 추천드리는 구성이기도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체증형과 동일한 내용으로 시간이 갈수록 가입 금액이 점점 증가하는 장점이 있기도 했기 때문에 오십 대 미만 젊은 층 분들께서 가장 선호하시던 상품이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의 경우에는 간병인 한도 축소 이전까지는 두 상품에 비해 장점이 없었지만 오히려 간병인 보험 한도 축소가 이루어진 때에 맞춰서 요양병원 삼백육십오 일 보장에 구만 원 한도까지 가입이 가능하도록 한도를 높게 함과 더불어 바로 보장 기능 또한 추가하며 많은 인기를 끌었던 상품입니다. 물론 연령이나 성별, 병력에 따라 보험료의 차이가 있겠지만 간병인 보험을 위 상품들로 각 특성들을 자신의 상황에 맞게 가입을 하셨다면 정말 잘해주신 거예요. 아쉽지만 지금은 세 보험사 모두 한도 축소가 이루어지면서 보여드린 구성으로는 가입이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당시에 가입을 못하셨던 분들이 가입할 상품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그랬다면 제가 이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을 거고요. 이제부터 제가 지금 시점에서도 가입하기 좋은 간병인 보험 플랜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체증형 설계. 두 번째, 요양병원 삼백육십오 일 보장 플랜입니다. 먼저 체증형 설계입니다. 십오만 원으로 시작해서 오 년 단위로 체증, 이십 년 뒤에는 삼십만 원 보장까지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물가 상승률을 고려한 전략 설계이고요. 현재 간병인 사용 일당의 경우 십오만 원으로 한도가 줄었지만 그래도 큰 금액을 보장하고 있어요. 특히나 체증형 상품의 경우에는 원래도 십오만 원이었기 때문에 큰 타격이 없었죠. 여기서 포인트는 체증형 설계를 잘 보시면 당시에도 십오만 원으로 가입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도 축소가 얼마까지 됐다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십오만 원까지입니다. 보여드리는 회사도 십오만 원까지인 건 동일하기 때문에 체증형 설계에는 큰 변화가 없었다는 게 그 포인트입니다. 이전과 차이점이라면 간병인 사용일당 백팔십일 일 이상 담보가 십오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줄어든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아직 너무나 장점 좋은 보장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궁금한 게 또 한 가지 생기죠. 그럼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가입할 만한 상품이 없나요? 체증형은 오십 대 이하가 가입하기 좋은 거라면서요. 그래서 소개해드린 두 번째 플랜, 육십 대 이상 실속형 플랜, 특히 요양병원 보장에 초점을 둔 설계입니다. 기본 간병인 일당 십오만 원, 요양병원 육만 원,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병동 칠만 원이고요. 요양병원이 삼백육십오 일 보장이 가능한 유일한 회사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고령층 분들께 가장 추천드리는 설계이기도 해요. 해당사는 뿐만 아니라 바로 보장을 지원하는 회사입니다. 위에 체증형 설계의 경우에도 그렇고 대개 간병인 보험의 상품의 경우 일 년 안에 생긴 청구건은 담보금액의 오십 퍼센트만 지원하는 감액기간이 있지만 이 상품은 보장의 공백 없이 가입 직후 바로 보장이 가능해 갑작스레 병원에 입원할 일이 생겨도 백 퍼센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보장 구조를 고를 때 체크포인트 세 가지 간단하게 짚어드릴게요. 먼저 의원 보장을 포함하는지, 의원을 제외하는 보험사도 있지만 의원에서도 간병인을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의원까지 보장하는 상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두 번째, 보장 일수. 간병인 사용일당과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병동은 삼백육십오 일이 보장되는지 확인. 요양병원은 대부분 백팔십 일이지만 삼백육십오 일을 보장하는 보험사도 있습니다. 세 번째, 가족간병 인정 여부. 대부분 보험사는 가족간병도 포함하지만 제외하는 것도 있으니 꼭 체크하세요. 제가 간병인 보험을 추천드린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간병은 언젠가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루 십오만 원씩만 한 달 써도 사백오십만 원, 실비도 안 되고 그냥 생돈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월 사에서 오만 원 정도면 그 사백만 원, 오백만 원짜리 리스크를 미리 준비해두는 셈입니다. 월 사백오십만 원 대 월 오만 원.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들을 위한 현실적인 준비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TEAM 보알남은 연령별, 병력별, 예산별 맞춤 설계를 제공해드리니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